아구 아구 쩝쩝 꿀꺼덩. 옛날 옛날에 고양이와 앵무새가 살았어요. 고양이는 낮에는 햇볕을 쬐며 빈둥빈둥. 앵무새가 고양이 집에 놀러오자 고양이는 쌀알 몇 개만 던져놓고는 또 자고 있네요. 다음 날은 고양이가 앵무새 집에 놀러 갔어요. 앵무새는 하루 종일 작고 맛있는 케이크를 오백 개나 만들었어요. 고양이는 얼씨구나 하며 케이크를 모두 먹어치웠어요. 아구아구 쩝쩝 꿀꺼덩. 아구아구 쩝쩝 꿀꺼덩. 꾹, 아직도 배가 고픈걸. 고양이가 트림을 하며 말했어요. 아직 부족한데 너라도 잡아먹을까? 야옹! 헉, 고양이는 한 입에 꿀꺽 앵무새를 삼켜버렸어요. 아구아구 쩝쩝 꿀꺼덩. 아이고, 이런 욕심쟁이 고양이 같으니라고. 방금 케이크 오백 개도 꿀꺼덩, 친구 앵무새도 꿀꺼덩 먹어치웠지? 고양이는 심술궂은 표정으로 할머니를 쳐다보았어요. 헉, 그러고는 아구아구 쩝쩝 꿀꺼덩 할머니까지 먹어버렸어요. 고양이의 몸은 점점 커졌어요. 고양이는 입술을 핥으며 길을 가다가 농부와 당나귀를 만났어요. 이봐, 뚱보 고양이, 어서 길을 비키는 게 좋을걸. 안 그러면 내 당나귀가 뒷발로 널 차버릴 거야. 농부가 말했어요. 그러자 고양이가 말했죠. 난 방금 케이크 오백 개도 꿀꺼덩, 친구 앵무새도 꿀꺼덩, 참견쟁이 할머니도 꿀꺼덩 먹어치웠지. 그래도 너희들쯤은 얼마든지 더 먹을 수 있다고. 암, 그렇고 말고. 그러고는 아구아구 쩝쩝 꿀꺼덩 농부와 당나귀도 먹어버렸어요. 배가 부른 고양이는 길 한가운데 털퍼덕 주저앉았어요. 그때 임금님의 결혼식 행렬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길을 비켜라. 코끼리가 짓밟아 버릴지도 몰라.
나를 짓밟는다고? 아! 내가 먼저 짓밟아주지. 그러고는 아구아구 쩝쩝 꿀커덩 임금님과 신부와 군인들과 코끼리까지 먹어버렸어요. 이제 고양이는 너무나 뚱뚱해져서 옴짝달싹할 수 없었어요. 그때 꽃게 두 마리가 딸각딸각
저리 비켜, 이 뚱보 고양이야. 안 그러면 실컷 꼬집어 줄 거야.
하지만 고양이는 그저 껄껄 웃기만 했죠.
<laughs> 너희들까지 잡아먹히고 싶으냐? 야옹.
그러고는 아구아구 쩝쩝 꿀꺼덩 꽃게 두 마리까지 먹어버렸어요. 고양이 뱃속은 깜깜했어요.
사람 살려!
살려줘!
도와주세요.
바로 그때 고양이가 입을 쩍 벌리며 하품을 하는 거야. 그 순간 고양이 뱃속으로 빛이 들어왔어. 주위가 환해지자 꽃게들은 서둘러서 집게발로 싹둑싹둑 욕심 사나운 고양이 배에 구멍을 냈죠. 구멍이 커지자 꽃게들이 재빨리 기어나오고 임금님이 신부를 안고 걸어나오고 군인들이 코끼리를 이끌며 발맞춰 나오고 농부가 당나귀를 타고 나오고 참견쟁이 할머니가 고양이를 호되게 꾸짖으며 뛰쳐나오고 마지막으로 앵무새가 두 발로 조그만 케이크를 움켜쥔 채 퍼드덕 날아올랐어요.
도대체 넌 얼마나 먹겠다고? 욕심만 잔뜩 부리고.
이야옹, 다시는 욕심 부리지 않을게. 야옹, 야옹. 고양이는 하루 종일 배에 난 커다란 구멍을 꿰맸답니다.